롤리팝입니다. 오늘은 공포 공포체험 탈출을 공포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공포, 공포 탈출맵. 네. 이거 다 읽었고요. 떨지 않아! 야. 따단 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 딴딴 따단. 여러분,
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!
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더 이상 못 참겠다.
아, 그러면 안.
여러분, 공포체험은 안 되고요. 다른 걸 하겠습니다. 활동을 하고 활성도 하고 할 건데요. 상자는 필요 없어요. 여러분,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? 음, 여러분, 아무렇게 해가지고요. 아무렇게 해가지고 집만 짓고 끝나겠습니다. 아, 집은 너무 좁게 만들겠습니다. 엄청 좁게. 그냥 집은 좁게 만들겠습니다. 뭐 어쩔 수 없죠. 여러분, 진짜, 진짜 제가 아는데 왜 이렇게 당한 거죠? 이거 잠깐만요, 이거 잠깐만요. 네, 여러분, 잠깐, 여러분 잠깐만 멈, 잠깐만, 잠깐만 멈출게요. 여러분, 잠깐만 멈출게요. 어!
아, 스탠바이.
네, 여러분, 이어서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게 집을 지은 게 너무, 이거 집만 짓고 끝낼 건데요. 여러분, 계속 몬스터랑 싸우면 진다니까, 서바이벌 모드에서는. 여러분, 여러분, 서바이벌 모드는 왜 이렇게 안 될까요? 음, 아, 여기 지겠습니다. 서바이벌 진짜 싫다. 아, 서바이벌 모드는 꼭 제가 싫어요, 여러분.
이만큼은, 이만큼으로만 짓겠습니다. 오, 스탠바이인가 본데. 여러분, 중간입니다. 제 누나가 있어요. 저는, 어, 저는 어린이라서요. 어린이가 영상을 찍다니. 근데 어떻게 이렇게 존댓말 쓸까요? 하지만 존댓말 쓰는 롤리팝 어른같이 하죠. 아우. 음, 잠깐만요. 나무를 더 캐야겠나? 나무 더 캐겠습니다. 이거, 여러분. 이, 이거 꼭 하셔야 됩니다. 안 하시면 안 됩니다. 여러분, 이게, 여러분, 제가 왜 했을까요? 제가 꼭 몬스터한테 당하면 진다니까요? 양땡님은 다 이기면서 왜 저만 질까요? 루테님이랑 양땡님이랑 다주님이랑 다 이기면서 왜 저만 못 이기죠? 왜 그런 걸까요? 여러분, 제가 운이 없어서 그런가? 제가 운이 별로 없어가지고 럭키블록 레이스 할 때처럼 어, 럭키블록 레이스 앙 양모띵입니다. 앙, 앙, 이십사, 이십 이 정도 할 수 있으려나? 또 할 수 있습니다. 이거 하고 앙, 양몽띵 양몽띵이죠, 양몽띵. 여러분, 저 좀 운이 없어요. 운이 없어서 그런 건가? 운이 없어서 그런 건가, 제가? 제가 운이 없어요. 나무를 좀 더 캐가지고 집을 짓겠습니다. 여러분, 아, 왜 저만 몬스터를 지죠? 여러분? 집만 짓고 끝낼 건데 왜 몬스터는 체험장에서도 지고 귀신 집에서도 지고. 아, 잠깐만요. 좋은 생각이 났습니다. 인챈트를 해서 공격하면 끝.
인챈트를 해서 공격하면 끝입니다. 슬래시 G A M E M O T 약간 띄고 인터. 여러분, 크리에이티브 모드는요 진짜 좋습니다. 진짜 좋습니다. 크리에이티브 모드 진짜 좋습니다. 그 안 양모 양모입니다. 양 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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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양. 여러분, 근데 제가 왜 운이 없는지 알아요? 양띵님이랑 다른 님처럼, 양띵님이랑 로테님이랑 루스님이랑 형식님이랑 그런 님처럼 그런 님처럼 한 번도 몬스터, 한 번도 서바이벌 모드에서 몬스터 쓴 적이 없, 없으니까 몬스터를 못 쓸 때. 근데 저만 운이 없나요? 여러분? 왜 저만 운이 없을까요? 그건 몰, 그건 몰라요, 저는. 그건 모르죠. 음, 그건 모르죠. 좀 넓게 지을걸. 그 화로랑 작업대랑 상자랑 침대 놓은 게 너무 힘들어. 아, 아, 꼭 그러더라. 어, 좁게 하면 상자랑 침대랑 작업대랑 화로랑 이런 거 놓는 게 제일 어려, 어렵습니다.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. 제가 보기엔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사막 위더 좀비란 거 아세요, 여러분? 사막 위더 좀비. 사막 위더 좀비. 아, 한 천 개로 집었을까? 천 개! 집을 지으려면 한 천 개를 지웠어. 그렇게 울지 마. 천 개는 아, 도와도 되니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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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이마르레를 나슈노 무식하나 아누 어드나 아내 물어 전원심어 아직 내내 눈에. 여러분, 이게 저한테 좀 유행하는 노래입니다. 저한테 좀 유행하는 아이코소나 아이코소나 이러리 아르타네로 저는 파콘도 둔둔둔둔둔둔 둔둔둔둔두루두루두루두루 아르네 짜 오모미구 스나 후. 여러분, 집 마시고 끝날 건데 어 수상하다. 여러분, 창 여러분 마그마 블록이랑 바다랜턴을 하죠. 프리머신도 같이 하죠. 프리머신 프리머신 걸 하고요. 음, 마그마 블록도 마그마 블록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바다랜턴도 하고요. 그 다음에 또 프리머신 하고요. 또 마그마 블록 하고요. 또 바다랜턴 하고요. 하나, 후, 후. 음, 몸이 빵빵 베드 우식 하나 안 늘어. 아, 안 힘들어 전하지 뭐 네네네네 no 아이 음, 그 다음에 화로 화로 아이코소나 이리리 하루 다네도 저는 바꾼 네 몸이 나흐 네 자, 온몸이 빵빵. 아, 시간을 늦었으니까 이제 자고. 아, 종국없다. 아, 그러면 또 다음 자긴 잤으니까 안녕. 안녕. 히히히히히. 안녕.